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친구들 반가워요. 사랑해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 다해 기쁘고 행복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려요. 지난 한 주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셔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 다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지은 죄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큰 소리로 표어제창 할게요. 좋은 소식을 전해요. 아멘. 함께 교독문 26번 시편 150편 교독할게요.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봐요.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지난 한 주간에도 기쁘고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천국을 바라보며 기쁘고 행복하게 소망 가운데 잘 지냈겠죠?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시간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아버지, 언제 어디서나 저와 함께 하심을 믿어요. 오직 아버지의 말씀만 믿고 따라갈게요. 아버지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세요. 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빠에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시는 이곳, 여러분 이곳은 어디일까요? 네, 광야라는 곳이에요. 이 광야에는 사람이 살지 않는 아주 외롭고 쓸쓸하고 거친 장소예요. 여기저기 아무리 둘러봐도 보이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바로 이런 곳에서, 바람이 쌩쌩 부는 이런 쓸쓸한 곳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이곳에서 기도하고 계신 걸까요, 여러분?
아, 이제부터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시려나 봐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 힘과 용기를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광야에서 얼마 동안이나 기도를 하신 걸까요? 며칠 동안? <gasps> 여러분, 세상에 놀라지 마세요. 무려 40일 동안이나 예수님이 기도하셨다고 해요. 더군다나 금식 기도를 하셨대요. 금식 기도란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금식 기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이나 아무것도 먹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하루만 굶어도 배가 꼬르륵 꼬르륵 배고프다고 난리치잖아요. 강도사님도 마찬가지예요. 한 끼만 안 먹어도 배가 꼬르륵 꼬르륵 배꼽시계를 울리곤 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려 40일 동안이나 금식 기도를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다 마치시고 난 후에 누군가가 예수님을 엿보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굴까요? 바로 나쁜 사단이었어요. 이 사단이 슬며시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오, 그렇게나 오랫동안 기도를 하다니 정말 대단하군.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배 많이 고프지. 만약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 있는 이 돌들을 빵으로 만들어봐. 따끈따끈하고 달콤한 냄새가 나는 맛있는 빵 말이야. 먹고 싶지 않아? 얼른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라고. 어서. 네, 이 사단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배고픈 예수님에게 이 돌을 빵으로 만들어서 먹어보라고 그렇게 유혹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고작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사는 일에 써보라고 유혹한 거예요. 과연 배가 고프신 예수님은 이 사단의 유혹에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예수님도 배가 너무 고프셨을 거 아니에요. 정말 뭐라도 드시고 싶으셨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요, 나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요, 오히려 힘있고 정확하게 이렇게 외치셨어요. 아니, 사단아, 잘 들어라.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말이다. 쏙 물러가라. 우와, 그래요. 우리 예수님이 이겨내신 거예요. 사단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보다 먹고 마시고 이 땅에서 즐겁게 사는 것이 더 귀하고 가치 있고 신나는 일이다 라고 이렇게 유혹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예수님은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귀하고 가치 있고 소중하다는 것을 예수님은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통해서 외치셨던 거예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예전에 광야에서 살았던 적이 있어요. 40년 동안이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사람들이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으니까 만나라는 것을 하늘에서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말이죠. 사람들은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음식 만나를 먹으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신 이 음식을 먹고 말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음식을 매일매일 먹으면서 몸이 튼튼해지고 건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튼튼하고 건강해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매일매일 가까이 해야 해요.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튼튼해지고 믿음도 튼튼해져서 세상 유혹이 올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순종하였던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오늘 말씀에 나왔듯이 사단이 유혹했을 때에도 넘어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저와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 모두 우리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순종해 나가는 우리 그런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해요. 특별히 여러분 큐티 책을 받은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우리 매일매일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또 순종해 나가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비록 큐티가 아직 어색하고 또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님의 말씀 보는 것, 큐티하는 것을 숙제처럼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지 말고 기쁘고 행복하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큐티해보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자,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래요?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따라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순종해가는 귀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또 사랑하고 순종해가는 우리 귀한 은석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해 주셔서 우리가 감사함을 담아 이 예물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려운 중에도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친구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이번 주에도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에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르보사 주를 전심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사 크고 비밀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기쁘고 행복하게 한 주 보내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해요.